네, 이 시간 주님의 전에 나와서 주님께 예배하며 또 주의 말씀을 들으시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주님께서 주시는 큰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 행복한 백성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누가 가장 행복한 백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백성이 행복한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그럼 하나님의 백성이 누구겠습니까? 어, 이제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이스라엘, 오늘 본문에서는 본문에 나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복한 백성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영적인 이스라엘인 우리에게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을 여수룬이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자녀를 애칭으로 부르는 것처럼 이스라엘을 에수룬이라고, 여수룬이라고 부르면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시고 또 내가 너와 함께한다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는 이 세상에서 우리를 사랑해주는 누군가를 기다리가, 기다릴 때가 있습니다. 누가 나를 사랑해주면 좋겠다. 있는 그대로 나를 사랑해주고 끝까지 나와 함께해주면 좋겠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사랑해주는 그런 사람을 찾지만 사실 영원히 우리를 사랑해주고 함께해줄 수 있는 사람은 없는 것이죠. 나를 온전히 이해해주고 사랑해주고 나의 필요를 채워줄 누군가를 찾지만 그 모든 것들을 언제나 채워줄 수 있는 사람은 없는 것입니다. 어, 이 세상에는 하나님 같은 이가 없는 것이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온전히 아시고 사랑하시는 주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 누, 누가 우리를 창조하셨습니까? 어, 나를 사랑하사 어, 나를 위해 모든 것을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해 주셨습니다. 또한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대신 그 아들을 주신 만큼 사랑해 주시는 분 누구십니까? 오직 하나님 아버지 뿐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은 이제 더 이상 누군가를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어, 나를 사랑해줄 누군가 없나? 찾을 필요가 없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사랑하시고 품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밖에 없다, 하나님만이면 된다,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살며 도울 이가 필요한 그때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 되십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하늘을 타고 궁창에서 위엄을 나타내실 뿐 아니, 나타내시면서 우리를 도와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근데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만 돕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도우시는 보혜사가 되십니다. 근데 이 성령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필요할 때만 도와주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지켜주시고 항상 함께 하시는 분이 되십니다. 여러분, 자전거 타는 거 아시죠? 어, 저는 이제 제가 몸치여서 자전거를 아직도 못 타는데, <laughs> 예, 자전거를 탈 때 보면 어, 자전거 가르쳐 줄 때 어떻게 합니까? 어, 뒤에서 아버지가 얘기합니다. 자녀한테 어, 내가 뒤에서 잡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타라. 그래서 타고 있다 보면은 어, 아빠 잡고 있지? 어, 잡고 있어. 어, 잡고 있지? 잡고 있어. 근데 어느 정도 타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타고 타다 보면 뒤를 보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그래서 넘어지는 거죠. 어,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신 하나님이 되십니다. 우리가 넘어지더라도 끝까지 함께 하시고 붙들어 주시고 참아주시고 기다려 주시고 도와주시는 분이 하나님 아버지신 줄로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이 되시기에 우리는 다시 일어나서 힘을 낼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우리의 처소로 주십니다. 하나님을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아버지신 동시에 우리의 처소로 하나님의 품을 주시는 분이 되십니다. 어, 성도 여러분, 고향이 어딥니까? 어, 집이 어딥니까? 단순히 장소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장소나 건물이 아니라 그곳이 어디든지 정말 사랑하는 분이 함께 있는 곳이, 그곳이 정말 우리의 고향이고 처소가 아니겠습니까? 어, 우리의 가장 좋은 아버지, 가장 좋은 든든한 아버지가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진짜 고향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품 안에 있을 때, 하나님과 함께 할 때, 주님 날개 밑에 거할 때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줄로 믿습니다. 어, 하나님은 영원한 처소가 되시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그분 곁에 있을 때 안전합니다. 그분 곁에 있을 때 우리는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또 예배 드릴 때 또 찬양 중에 이런 찬양을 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주님 여기 계시, 여기 계시기에 이 깊은 바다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걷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풍랑이 일고 우리 삶 가운데 어려움이 있고 어, 그 모든 것들을 우리의 힘으로는 건너갈 수 없는 것 같은 그때에 우리가 주님 날개 밑에 있다면, 주님과 함께하고 있다면 깊은 바다조차 반석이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과 함께 행진하며 반석 위를 걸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주님의 도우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상황 가운데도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대적이 있더라도 이미 그 대적을 하나님께서는 쫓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이미 전쟁에는 하나님께서 승리하셨다는 겁니다. 그 모든 전쟁을 이미 다 이겨놓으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시는 것은 이제 내가 멸해라 말씀하십니다. 쫓아내는 건 다 쫓아내셨고 전쟁의 승리는 하셨지만 이제는 내가 나아가서 멸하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여전히 남아있는 적들이 있을 것입니다. 남아있는 전쟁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과 함께할 때 이미 이긴 싸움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과 함께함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러한 은혜들이 있기에 또 정말 우리 가운데 채우시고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이 계시기에 우리는 무엇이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까? 오늘 읽은 마지막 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 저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제가 행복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저의 칼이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이 저의 방패가 되어 주십니다. 그래서 제가 행복한 사람입니다 고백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영락교회를 칠십팔 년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 영락교회가 행복한 교회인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우리를 지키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한 가지입니다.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있는 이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에게 승리 주심을 인해서 찬양합니다. 하나님 함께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칠십팔 년 동안 이끄셨고 앞으로도 이끄시고 또 주님께서 사용하실 줄로 믿고 찬양합니다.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하시는 모든 영락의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앞으로도 주님께서 놀라운 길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저희가 이 자리에 모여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저희의 모든 것들을 지켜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의 삶 가운데 어려움과 고통이 있어도 그 고통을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가 행복한 사람임을 고백합니다. 저희들 더욱더 주님께서 주신 복을 누리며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칠십팔 주년을 맞아서 이렇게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이 찬양의 시간 가운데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함께 기뻐해 주시고 영광 받아주시고 저희들 가운데 놀라운 기쁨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팔십 주년을 나아가 또 백 주년을 나아가 정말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가운데 서로 사랑하는 마음과 즐거이 헌신하는 마음과 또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마음 주셔서 영락교회가 더욱더 하나 되어 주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충만하심과 교통하심이 지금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우리 교회는 행복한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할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영락의 모든 성도들과 주님의 권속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